조선의 작은 마을 25세 청년. 한창 꽃 피울 나이였지만 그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박 부잣집 사랑채 뒤 비좁은 헛간만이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천장에서는 비가 오면 물이 샜고 모진 겨울엔 차가운 바람이 벽 틈새를 비집고 들어왔습니다. 숨막히는 좁고 낮은 공간. 하지만 석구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마저도 감사한 일이니 이 몸 뉘일 곳이라도 있는 것이 다행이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해가 뜨기 한참 전 가장 뼈 시린 시간. 석구는 매일 고통을 안고 일어났습니다. 손이 시려 굳은 빗자루를 들고 캄캄한 마당을 쓸었습니다. 5시에는 강가로 향했습니다. 무거운 물동이를 머리에 이고 비틀거리며 물을 길어왔습니다. 마님께서 일어나시기 전에 아궁이에 불을 지펴야 했습니다. 불씨를 살피는 석구의 얼굴에는 숯검댕이 묻었지만 그는 닦을 새도 없었습니다. 마님은 이 마을에서 가장 까다롭고 냉혹한 분이셨습니다. 조금이라도 일이 늦거나 실수라도 하는 날에는 가차 없는 호통이 떨어졌습니다. 이것도 못하나. 이 게으른 놈아. 일하기 싫으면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썩 꺼져. 그는 묵묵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대들 수도 도망칠 수도 없는 머슴에게는 선택지 자체가 없었으니까요. 점심때가 되면 부엌 뒤편에 쪼그리고 앉았습니다. 하인들이 먹고 남긴 덜 식은 보리밥 한 그릇. 그게 그의 하루 식사의 전부였습니다. 김치 한 조각, 된장 한 숟가락으로 배를 채워야 했습니다. 배는 늘 고팠지만 목숨을 부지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할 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마님께서 실과 바늘 심부름을 시키셨습니다. 왕복 1시간 거리의 장터였습니다. 석구는 먼지 날리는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해는 이미 중천에 떠 있었습니다. 장터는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석구의 눈은 활기찬 풍경이 아닌 장터 모퉁이에 주저앉은 한 사람에게 꽂혔습니다. 이 머슴의 작은 선행이 그의 모든 운명을 뒤바꿀 거라는 사실을 그때의 석구는 알지 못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계속 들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아래 손가락 모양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